지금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과 방산 관계자들의 시선이 동남아시아의 한 국경지대로 쏠리고 있습니다. 태국과 캄보디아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치열한 국경 분쟁은 단순한 영토 싸움의 차원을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현재 현대 무기 체계의 가장 냉혹하고 잔인한 실전 테스트장이 되어버렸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까지 나서서 중재를 시도했지만 이미 불붙은 양국의 감정은 식을 줄 모르고 있으며 태국 정부는 캄보디아군이 완전히 백기를 들고 물러날 때까지 육해공군을 총동원한 전면전을 불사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포성이 멈추지 않는 이 살벌한 전장 한복판에서 전 세계가 경악을 금치 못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연달아 터져나왔습니다. 하나는 중국산 무기의 처참하고도 굴욕적인 몰락이고, 다른 하나는 그 위기 속에서 빛을 발한 한국산 무기의 기적 같은 부상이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태국 육군의 최신의 주력 전차인 중국산 VT4가 캄보디아군을 향해 불을 뿜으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전황은 태국군에게 압도적으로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변변한 대전차 무기 하나 없는 캄보디아군은 태국 전차 부대의 진격에 혼비백산하여 도망치기 바빴고, 태국 전차병들은 승기를 잡았다고 확신하며 신나게 포탄을 쏘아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전장 한복판에서 쾅 하는 굉음과 함께 태국군 전차의 포신이 허공으로 날아가 버리는 기괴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적의 대전차 미사일에 피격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닥에 매설된 지뢰를 밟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멀쩡하게 사격을 하던 전차가 스스로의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포신이 터져버린 전대미문의 자폭쇼였습니다. 자욱한 연기가 걷히고 난 뒤 드러난 전차의 모습은 그야말로 처참했습니다. 위풍당당하게 뻗어 있어야 할 포신은 온데간데 없고 덩그러니 남은 포탑은 마치 팔이 잘려나간 로봇처럼 흉물스럽게 변해 있었습니다. 폭발의 충격으로 인해 포탑 내부에 타고 있던 승무원 3명은 파편을 뒤집어쓰고 피투성이가 되어 긴급 후송되었습니다. 이 사건이 단순한 사고를 넘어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 조롱거리가 된 이유는 해당 전차가 발사한 포탄의 수 때문입니다. 보통 현대 주력 전차의 포신은 최소 1000발 이상의 사격을 버티도록 설계되는 것이 기본 상식입니다. 미국의 에이브럼스 전차는 1500발 이상을 버티며 한국의 K2 흑표 전차 역시 1000발 이상의 가혹한 연속 사격 테스트를 통과한 괴물 같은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중국이 야심차게 전 세계에 수출한 최신형 전차 VT4는 고작 200발 정도를 쏘고 포신이 과자 부스러기처럼 박살나버린 것입니다. 중국 제조사는 판매 당시 공식 스펙상으로 500발은 거뜬히 버틴다고 선전했지만 실전이라는 냉혹한 검증대 위에서는 그 절반도 채우지 못하고 고철덩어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부품 불량이 아닙니다. 애초에 포신을 만드는 철강 소재의 배합 비율이 잘못되었거나 기본적인 금속 피로도를 계산하지 못한 치명적인 설계 결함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전쟁터에서 아군을 지켜야 할 무기가 오히려 아군의 목숨을 위협하는 시한폭탄이 되어버린 셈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전선 반대편에 있던 캄보디아군의 반응이 아주 볼만해졌습니다. 처음 태국 전차가 스스로 폭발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캄보디아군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태국이 자랑하던 주력 무기가 스스로 자멸했으니 이제 해볼만 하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폭발 원인이 중국산 무기의 저열한 품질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오자마자 캄보디아군의 얼굴은 사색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캄보디아군이 손에 들고 있는 소총부터 입고 있는 방탄조끼, 그리고 타고 있는 트럭까지 죄다 중국산 저가형 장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태국이 비싼 돈 주고 사온 수출용 프리미엄 전차도 저 모양인데 캄보디아가 헐값에 들여온 짝퉁 장비들의 상태가 어떨지는 불을 보듯 뻔한 일이었습니다. 캄보디아 병사들 사이에서는 내가 지금 방아쇠를 당기면 총알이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내 얼굴 앞에서 터질지도 모른다는 공포감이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산 무기에 대한 불신이 적과 아군을 가리지 않고 전선을 뒤덮어버린 것입니다. 중국제 무기는 쏘는 사람도 겁나고 맞는 사람도 황당한 웃지 못할 상황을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암울한 혼돈과 불신 속에서 태국군을 구원한 영웅은 다름 아닌 한국산 무기였습니다. 지상에서 중국산 전차가 팀킬을 하며 나라 망신을 시키고 있을 때 하늘에서는 한국산 KGGB 유도폭탄이 그야말로 신기에 가까운 명중률을 보여주며 전세를 뒤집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드라마 같은 반전은 캄보디아군의 보급로인 작은 다리 하나를 두고 벌어졌습니다. 처음에 태국 공군은 이 다리를 끊기 위해 일반적인 항공폭탄을 투하했습니다. 하지만 유도 기능이 없는 재래식 멍텅구리 폭탄은 다리의 정중앙을 맞추지 못하고 빗나가면서 다리의 절반만 부서뜨리고 말았습니다. 캄보디아군은 아직 다리가 반이나 남았다며 오토바이와 소형 트럭은 지나갈 수 있다고 태국 공군의 형편없는 실력을 조롱했습니다. 캄보디아의 SNS에는 태국 조종사들의 실력을 비웃는 게시물들이 올라오며 태국군의 자존심을 긁어놓았습니다. 전차는 터지고 폭격은 빗나가고 태국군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분노한 태국 공군은 즉시 2차 출격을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F-16 전투기의 날개 아래에 비장의 무기인 한국산 KGGB를 장착했습니다. KGGB는 한국이 독자 개발한 중거리 GPS 유도 키트로 창고에 쌓여있는 일반 폭탄에 날개와 유도 장치를 달아 스마트 무기로 바꾸어주는 획기적인 장비입니다. 태국 조종사는 캄보디아 대공포 사거리가 닿지 않는 먼 거리에서 여유있게 폭탄을 투하했습니다. 하늘에서 날개를 펼친 KGGB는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 글라이더 비행을 하며 목표물을 향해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캄보디아군이 비웃으며 사용하고 있던 남은 다리의 반쪽을 외과 수술하듯 정확하게 타격해버렸습니다. 쾅 하는 소리와 함께 다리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캄보디아군의 조롱은 비명으로 바뀌었습니다.
중국산 전차는 쏘다가 터지는데 한국산 폭탄은 수십 킬로미터를 날아와 핀포인트로 목표물을 삭제해버리는 이 극명한 대비는 태국 군부와 국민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태국 내 여론은 완전히 돌아섰습니다. 태국 네티즌들은 중국산 쓰레기 무기는 당장 갖다 버리고 믿을 수 있는 한국 무기를 더 사오라며 정부를 강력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특히 태국 군부 내에서도 중국 무기에 대한 회의론이 급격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싼 맛에 중국제를 썼다가는 결정적인 순간에 패배할 수도 있다는 위기감이 현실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태국 해군은 중국산 잠수함 도입 문제로 이미 골머리를 앓고 있었는데 이번 육군 전차 폭발 사고와 공군의 정밀 타격 성공 사례가 겹치면서 중국산 무기 퇴출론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 무기에 대한 신뢰도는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태국은 이미 한국산 T-50 훈련기를 운용하며 한국 기술의 우수성을 경험한 바 있지만 이번 실전에서의 활약은 그 믿음을 확신으로 바꿔놓았습니다. 특히 KGGB의 경우 미국의 고가 유도 무기인 JDAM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사거리는 더 길고 무엇보다 미국의 까다로운 GPS 통제를 받지 않아도 독자적인 작전이 가능하다는 점이 태국 군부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태국처럼 독자적인 외교 노선을 걷는 국가들에게 한국산 무기는 성능과 가격, 그리고 운용의 자율성까지 보장하는 유일한 대안으로 떠오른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태국과 캄보디아의 분쟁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를 지켜보는 베트남, 말레이시아, 필리핀 등 주변국들도 심각하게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습니다. 남중국해 영유권 문제로 중국과 대립하고 있는 이들 국가에게 중국산 무기의 끔찍한 결함은 남의 일이 아닙니다. 만약 중국과 분쟁이 발생했을 때 자신들이 가진 중국산 무기가 오작동을 일으킨다면 그것만큼 끔찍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반대로 실전에서 압도적인 성능을 증명한 한국산 무기는 그들의 안보 불안을 해소해줄 가장 강력한 솔루션으로 부상했습니다. 이미 K9 자주포와 K2 전차에 관심을 보이던 동남아 국가들이 이번 태국에서의 실전 사례를 보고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방산시장에서 가장 확실한 홍보는 화려한 카탈로그의 스펙이 아니라 실전에서의 전과라는 말이 있습니다. 중국은 실전에서 자신들의 치부를 드러냈고 한국은 실전에서 자신들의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태국 국민들이 한국산 무기의 활약에 환호하며 한국 감사합니다를 외치는 모습은 단순한 감사의 표시가 아닙니다. 그것은 위기의 순간에 믿을 수 있는 친구가 누구인지 확인한 안도감의 표현입니다. 과거 6.25 전쟁 당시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을 돕기 위해 쌀을 보내고 군대를 파병했던 고마운 나라 태국. 반세기가 지나 이제는 대한민국이 만든 최첨단 무기가 태국의 안보를 지키고 태국 국민들의 생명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보훈이자 국격의 상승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 아닐까요?
전쟁은 비극이지만 그 속에서 기술의 진실은 잔혹할 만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화려한 겉포장 뒤에 숨겨진 중국산 무기의 허상과 묵묵히 제 몫을 다하는 한국산 무기의 실체. 이번 태국 캄보디아 분쟁은 한국 방산이 왜 세계 시장에서 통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시 한번 전 세계에 각인시킨 결정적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